구독 한 번만 부탁해. 오늘 보에이랑 같이 해요. 아, 나 근데 에이펙스 진짜 오랜만에 하는데 살짝 걱정이 되는구만. 보혜랑 대두라니 말이 좀 너무 심한데? 막말은 맞긴 맞는데 그래도 조금 근데 왜 안 오지 아무도? 보에몽 왜 안 오는 거야? 보에몽 빨리 오라규! 내가 기다리고 있다규! 기다리지 뭐. 오겠지.
A few moments later.
왜 안 오지? 오늘 맞는데? 오늘 금요일 아니야? 여러분 오늘 금요일 맞죠? 오늘인데 왜 안 오지? 보에몽 보에몽!
으아, 세이브! 세이브 5시에 들어왔음! 59초에 들어왔음.
보에몽! 왜 이제 왔냐고!
오케이. 아이, 지각 아니라고요, 누님. 저 딱 들어왔습니다. 59초에.
안녕하세요.
비카!
아, 비카.
안녕하십니까.
해하, 해하.
안녕하세요. 저 오늘 여왕벌 메타로 가도 돼요? 여왕벌 메타.
저희가 딸피 다 만들어 드릴게요.
<laughs> 아니 근데 선택적 여왕벌이 아니고 그냥 강제적으로 여왕벌이 될 수밖에 없겠는데? 유튜브 구독 눌러주세요.
혼내주러 갑시다.
오!
오케이, 스핏파이어.
어? 아이템이 없잖아.
저는 잼피파이어 먹었어요.
전 아이템이 없어.
아, 저 헬멧 먹었어요.
나도 헬멧 하나.
<laughs> 나이스 헬멧.
나도.
총기 개머리판도 먹었어요. 필요하시면 연락 주세요.
오케이. 개머리 확인.
개망했다.
38짜리.
저 일단 그쪽으로 붙을게요.
오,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옥테인.
간다! P2020으로 쏜다.
오! 누님 안 될 것 같아.
아니, 아, 문 닫고 가면 어떡해?
아, 미안해, 미안해. 버릇이요. 버릇이요. 누님 들어와서 Q 좀 박아줘. 일로 와서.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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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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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형, 큐.
아!
지금 초승달에 총 없으신 것 같은데?
우와!
방갈, 방갈, 방갈.
풀렸다. 애기.
어? 아, 뭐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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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못 들어, 못 들어. 잘 못 들어와, 잘 못 들어와, 잘 못 들어와, 잘 못 들어와.
하나 다운, 하나 다운. 킹만 해, 이거.
죽여, 죽여, 죽여. 죽어, 죽어. 엘리, 엘리, 엘리 시켜, 엘리 시켜야 돼 이거.
여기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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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하나 더 다운, 하나 더 다운, 둘 다운. 여기 두 팀 이상이야.
여기 앞에도 하나, 여기 앞에도 하나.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이고! 맞았다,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입구 막어, 입구 막어.
여기 앞에 하나 있어, 여기 앞에 하나 있어, 여기 앞에 하나 있어, 여기 앞에 하나.
누님 기합 넣어, 기합 넣어.
총 먹었어.
으아!
아, 훔쳤다.
여기 반대쪽 방에, 반대쪽 방에.
아, 저게 점프 그거구나. 이제 알았다.
내 에임 심상치 않아. 해로워. 굉장히 엄청나.
아, 전 죽었어요.
Name legend.
나 내 총알 레전드.
Nice.
나이스.
아니, 아니, 안 잡았는데? 안 잡았는데? 안 잡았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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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끝난 것 같은데 이제?
안 끝난다.
아니, 바깥쪽에 있어, 바깥쪽에 있어. 여기, 딸피, 딸피, 딸피.
아니다, 총소리 난다, 총소리 난다, 총소리 난다.
잠깐만, 나 밥 좀 먹어, 밥 좀 먹게, 밥 좀 먹게.
오케이.
핑고래, 핑고래, 핑고래.
미라지. 아!
구독, 구독, 구독.
여기, 여기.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여기 뒤에, 오케이. 왼쪽에.
헤드님 보여줘!
나이스!
나이스! 와, 멋있다. 슬라이드 하면서 개간지.
야, 헤드님 고마워요.
자, 저 유골 재조립하러 가죠. 자, 잘 보세요. 자, 우효!
냉.
뭐야?
점프다제.
우효 점프다제.
아니 잠깐만 날아가는데?
우휴!
와 근데 이거 입구궁은 레전드였다.
점프! 저렇게 나제.
어?
어차피 탭 없었으니까.
<laughs> 헤드님 이거 입구궁은 레전드였다 진짜로. <laughs>
아무도 못 들어오죠?
아, 그게 헤드님이 깐 거였구만. 됐습니다. 저 나왔어요.
오오오오
왜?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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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일단 헤드님 제가 기분 나쁘게 연막 뿌려놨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좋아.
보라 쉴드다.
개인의 기대 마세요.
쟤. 개 아프다.
여기 아래쪽에.
하하.
네임 레전드.
아! 개 많다. 여기에 3명.
하나 다운.
저기, 여기에 3명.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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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보일건 살살 보일건 살살 살살.
오케이. 뒤에 있는 애는 딸피고
선생님
안 돼!
뒤에도 하나 더 왔다. 헤드님 이거 붙어야 돼 이거.
아, 뒤쪽에 하나, 뒤쪽에 하나. 아, 또 죽었네. 지금 뒤에 좀 너무 많은데, 지금 이쪽에.
여기 딸피 딸피 도와줘 도와줘. 한 대만 막아서 한 대만.
나이스!
한 대. 나이스. 나 밥이 없어. 나 밥이 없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 박아놨어. 다 박아놨어.
아리 우효 우효.
아, 이거 뭔가 스티핑 딱핑도 터지면 얘가 빨리 달리네, 얘가.
아!
일어나세요 용자요.
어, 살 수 있다, 살 수 있다.
건강하세요.
선생님 옆에 오면 어떡하죠?
치킨쿤, 내가 유골 주워 올게.
아니야, 아니야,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아, 왔다! 위로 올라갔다.
유골 주고 반대로 점프.
안 돼!
날개로 먹고 그대로 일개로
날라와.
와.
나이스.
문 닫아. 아군 잘못하다.
출입문 출입문이 열리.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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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우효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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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빨리 달려 달려 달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아니, 이거 옥테인을 되게 잘 쓰시는데? 보니까?
아, 제가 십각후라 약간 잘 맞아요 이거.
<laughs>
다시 또 예토전생한다. 참고로 저 두 번 죽었다 살아나면은 그 게임 1등 하거든요? 끝났어, 이제.
잠깐만 헤드님 이쪽에 레이스 포탈 지나갔어 저거 Q.
아, 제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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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거야, 일로 올 거야.
제발 안 돼. 주먹질이라도 한다.
지금 방금 치던 거 딸피. 바로 저 패스파인더.
아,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이쪽에!
네.
죽어! 으악! 격투! 빠!
대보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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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 대보해.
대보! 대보! 대보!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대보! 대보!
파! 내 살릴게 내 살릴게 드세요.
나이스.
아, 훌륭한 발재간이었습니다.
야,
아,
대보 개간지럽다.
예, 짱승딸 짱승딸.
좋았어.
제가 없어요.
어, 쏜다, 쏜다, 쏜다.
또 하나 왔다.
어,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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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와, 좋은 거 있네.
잠깐만 여기 잠깐만 두 파티다. 이거 빼야 돼. 오른쪽으로 나가. 쳐다보지 마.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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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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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헤드님 잠깐만. 나 됐어.
잡았어 잡았어.
나왔어. 헤드님 나왔어.
간다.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오 나이스.
이거 봐봐. 1등각 날카롭다니까. 내가 두 번 죽으면 이런다니까.
아, 이 집 재물 잘하네.
리얼이에요, 리얼.
아 맛있네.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이야. 어?
네.
이거 어떻게 올라가심?
자, 잘 보고 따라합니다. 호치 호치 우효 호치.
오호. 호치?
야, 이 선수님 잘 알려주시네.
오케이, 오케이. 올라왔습니다. 어, 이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 잠깐만 저거.
보이, 잘 가.
잘 가요.
안녕히 계세요.
와, 사람 발견. 여기 발견.
헤드님 돌거면 오른쪽으로 돌아. 왼쪽에다가 저거 박아놨어.
자, 수류탄 자.
내려갔다. 열로 이쪽으로.
대박 대박 대박. 쩍소리 났어. 쩍소리 났어.
쩍소리 났어? 알았어.
100딜 34딜.
그럼 내가 이거 날아가면서 죽일게요.
오우씨 뭐야.
그러면은 갑니다. 우휴.
오요.
나라 컷. 오, 낫 컷.
이쪽에 하나.
만나러 갑니다. 만나러 갑니다. 포에쿠.
잠깐만요.
내 손을
아, 안돼. 안돼 안돼 안돼.
헤드님 몇 대 때렸어?
<laughs> 여기 하나. 여기 앞에 하나 있음.
안 될 것.
집 안에 들어갔어. 하나 나왔다. 집 뒤로 나왔다. 여기 지붕 위로 올라갔다. 도망갔다.
와, 이 사람 밀당이 장난이 아니네. 어? 나이스.
나이스.
GG.
이렇게
아, GG. 맞지? 내 말 맞지?
와.
나 두 번 죽으니까 1등 하는 거.
아, 진짜 두 번 죽으니까 우승했어.
1등 해. 와, 보혜 너 뭔 2400딜이나 있냐?
보에쿤 딜량 봐.
아, 아니야.
아, 어마무시하다. 그냥.
아, 달달하다,
어마어마하네.
승달님 옥더비 하시는 거 보니까 대회 중계 참여해도 되겠네요.
달달해. 망치 먹었잖아. 자, 여러분들, 에이펙스 레전드에는 국룰 있는 거 아시죠? 마지막 2분대, 두 분대 남았을 때.
뭐?
모르는구만. 이거 3명 중에 2명 죽인 다음에 한 명은 펀치로 잡는 거 아시죠?
아, 오케이. 내가 그럼 펀치할게. 내가 펀치할게.
이거 지켜주세요.
오케이.
이거 지켜주세요.
알았어.
2명 잡으면 한 명은 태보예요.
오케이. 타고에 말고 태보에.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네.
일어나!
누님 부활해.
일어나!
빨리 제발 제발 부활해.
안 돼!
제발 하지마 하지마.
아니야, 누님 살지 마! 누님 살지 마!
하지마.
누님 살면 죽어! 안 돼!